차.
<laughs> 내가 할게. 웃겨. 아야. 에이? 여기 끄는 게 맞는데?
뜯어달라 하자, 아줌마한테. 아주머니, 아주머니, 저 이거 좀 뜯어주실래요?
오빠 거기 간, 아니야.
어? 받으시오.
아우, 아우. 또? 원샷이?
됐어.
원샷 하려고? 뒤져.
안 뒤져. 나 오늘 이거 붙였는데.
뭐가?
뜰까? 이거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먹자.
오빠.
좀 만두 맛이 나네. 이거 홍합 먹고 싶었는데 나.
그래?
얼마 전에 TV에서 백종원이 이거 먹었거든.
아유, 그 홍합. 포차에 홍합 그거 맛있는데, 홍합탕. 나 그때 맨날 신촌에서 놀 때 그거 제일, 제일 좋아했어.
와,
알까?
국물이 그냥 이게 중국어로 뭐야?
홍하, 홍하.
공하? 공하. 비슷하네, 발음이. 홍화탕 있어 그러면?
그런가?
중국에 홍합탕 없어?
있지.
있어?
뭐, 왜?
어, 소스?
간장?
아니, 이따가 여기다.
거기도 있는 노란색 그 뭔데?
그래?
지난번 우리 먹는 거 그거네. 사진 봤어?
어,
봤지?
응. 괜찮아?
아, 바로? 어, 너무 센 거 같은데?
아, 원샷 해야 돼 이거.
너무 센 거 같은데? 원샷.
아, 이거 무조건 원샷 해야 돼.
와, 이건 무슨 맛이지? 아, 처음 먹는 맛이야.
중국 고량주 맛이다. 이것이 중국의 맛이다. 이것이 중국이다.
아, 바로 올라갔어. 좋아, 이렇게.
어. 네.
이거 강생강이야? 뭐야, 계란?
내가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와. 생강 당첨.
바로.
당첨.